오렌지 카운티의 경기가 2014년부터 본격적인 회복세에 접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칼스테이트 풀러튼이 발표한 2013 경제전망 보고서에 따르면 한동안 주춤했던 건설업 분야가 내년부터는 살아나면서 경제 전반에 걸칠 상승세가 예상됩니다. 올해 건설업 분야에선 1,500개 일자리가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지만 내년엔 2,500개, 그리고 2014년엔 7,000개의 새 일자리가 생겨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건설업 경기 호조는 산업 전반에 걸친 일자리 창출로 이어져 올해는 1.9%, 그리고 2014년엔 3%의 일자리 증가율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자리 증가로 실업률은 떨어지면서 현재 7.9%인 오렌지 카운티의 실업률은 2014년엔 6.7%까지 하락할 것으로 보고서는 내다봤습니다. 전반적인 경기 회복은 주택 가격 상승으로 이어져 내년도 오렌지 카운티의 중간주택 가격은 올해와 비교해 5%에서 7% 정도 오를 것으로 보고서는 전망했습니다.